자, 오늘은 2형식 네 번째 시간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오는 형태의 문장 구조를 훈련해 보겠습니다. 자, 이 보어 자리에 상당히 다양한 어떤 형태들의 품사나 구나 절들이 자리하는데요. 특히 보어 자리에 대표적으로 올 수 있는 품사는 명사와 형용사죠. 자, to 부정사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명사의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고 문장에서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고 부사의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명사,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는 to 부정사는 보어 자리에 당연히 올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말 어떤 형태의 문장들이 영어에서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사용하는지 저희가 오늘 훈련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네 문장은 우리말을 영어로 영작을 해보는 훈련을 해보겠습니다. 자, 나의 올해 목표는 영어를 정복하는 것이다. 자, 주어는, 이 문장에서 주어는 나의 목표죠. My goal. 올해, this year. 자, 단수니까 동사는 is가 되겠죠. 비동사 is를 사용해주고, 자, 보어로, 자, 영어를 정복하는 것, 영어를 마스터하는 것이다. 자, 마스터라는 동사가 is 뒤에 바로 사용될 수는 없겠죠. 동사가 두 번 문장에서 사용될 수 없으니까 계속 반복되는 내용인데, 역시 이럴 때는 동사 앞에 to라는 모자를 씌워주고 to master English 이렇게 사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올해 목표는 영어를 정복하는 것이다. My goal this year is to master English. 이렇게 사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요한 것은 계속 시도하는 것이다. 자, 주어가 중요한 것입니다. The important thing. 중요한 것. 동사는 역시 단수니까 is. 계속 시도하는 것이다. 마찬가지 keep, 유지하다, 계속하다 라는 동사 앞에 to라는 모자를 씌워줘서 to keep, 시도하는 것, trying. 그래서 the important thing is to keep trying. 중요한 것은 계속 시도하는 것이다. 지금 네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자, 주어가 좀 길어졌습니다. 지금 네가 할 수 있는 것, 이런 표현은 관계사 what을 사용해줘서 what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네가 할 수 있는 것, what you can do now. 지금 네가 할 수 있는 것. 동사는 역시 is. 최선을 다하는 것. 역시 동사 do 앞에 to라는 모자를 씌워줘서 to do your best. What you can do now is to do your best. 지금 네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엄마를 돕는 것이다. 자, 역시 주어가 깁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주어가 동사하는 것. 역시 관계사 what을 사용해주고 what 주어 동사 I like, what I like. 내가 좋아하는 것. 동사는 역시 is. 엄마를 돕는 것. help라는 동사 앞에 to라는 모자를 씌워줘서 to help my mom.
What I like is to help my mom. 내가 좋아하는 것은 엄마를 돕는 것이다. 자, 다음은 저희가 영어 문장을 해석을 해볼 건데요. 자, 영어에서 몇몇 동사들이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주로 데리고 다니는 동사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seem이라는 동사하고 appear, happen, turn out. 자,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데리고 다니는 대표적인 동사들입니다. 자, 저희가 생각할 때는 굳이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명사나 형용사가 와서 보어 역할을 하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원어민들은 굳이 이런 동사들 뒤에 일단 to 부정사를 사용해주고 명사나 형용사가 자리하게 합니다. 자, 원어민들이 그렇게 하니까 저희들은 그냥 익히는 수밖에는 없겠죠. 자, the boss seems to be in a bad mood today. The boss, 사장님은 seems to be, 어떤 상태로 보여진다. 어떤 상태냐면 in a bad mood, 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로 보여지는 거죠. Today, 오늘. 자, 그래서 seems 뒤에 to 부정사가 온 다음에 설명을 합니다. To 다음에 비동사의 동사 원형인 be가 오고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상태를 설명해 준 형태죠. The boss seems to be in a bad mood today. He doesn't appear to be nervous at all. 그는 doesn't appear to be, 어떤 상태로 보여지지 않는다. 어떤 상태냐면 nervous, 초조한 상태로 보여지지 않는다는 거죠. At all, 전혀. 그는 전혀 초조한 상태로 보여지지 않는다. He doesn't appear to be nervous at all. 역시 appear이라는 동사도 보어 자리에 to be를 사용해주고 그 다음에 상태 설명이 자리했습니다. I happen to meet my boss on the street. 나는 happen to meet, 우연히 만났다. 누구를? My boss를, 나의 상사를, 나의 사장님을. 어디에서? On the street. 자, 여기서 참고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문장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죠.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하는 역할은 저희 육하 원칙 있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러한 육하 원칙에 해당되는 부가적인 정보를 주는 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입니다. On the street은 장소 정보를 준 거죠. 어디서라는. 참고로 이런 것들도 저희들이 알아두면 좋겠죠. The nice old lady turns out to be a drug pusher. The nice old lady, 그 친절한 할머니는 turns out, 판명되었다. To be, 어떤 상태로. 어떤 상태냐면 a drug pusher. Drug pusher 하면 마약 밀매자죠. 그 친절한 할머니는 마약 밀매자로 밝혀졌다. 판명되었다. The nice old lady turns out to be a drug pusher. 자, 다음 이 네 문장은 비동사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는 경우인데 그냥 저희들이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하면 해석이 이상합니다. 해석이 잘 안 돼요. 근데 원어민들은 자주 사용합니다. 이런 문장들을. 그러니까 저희들이 익히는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be to 용법 해가지고 예정을 나타내는 경우하고 의무를 나타내는 경우하고 가능을 나타내는 경우하고 운명을 나타내는 경우하고 의도를 나타내는 경우, 뭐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다고 저희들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있는 그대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My father is to go to America on the 3rd of next month. 나의 아버지는 is to go. My father 다음에 is라는 비동사 다음에 to go라는 to부정사 왔습니다. 저희가 있는 그대로 해석해 보면 나의 아버지는 가는 것이다, 미국으로. 이상하죠, 해석이. 자, 이런 경우는 be to 용법 중에 예정을 나타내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My father is to go. 나의 아버지는 갈 예정이다. 어디로? To America. 미국으로. 자, 역시 to America, 미국으로 장소를 나타내는 정보를 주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왔습니다. On the third of the next month. 다음 달 3일에. 역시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 구조도 시간의 어떤 정보를 주고 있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육하 원칙에 해당되는 정보를 준다. 이렇게 저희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You are to do the work right now. You, 너는 are to do. 너는 하는 것이다. 그 일을. 자, 역시 해석이 이상합니다. 너는 다음에 are라는 비동사가 오고 to do가 왔습니다. 저희들이 일반적인 해석법은 너는 하는 것이다. 그 일을. 해석이 이상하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be to 용법 중에 의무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해석을 해보시면 아, 이게 좀 해석이 이상하다면 이거 be to 용법이네. 그래서 문장을 보면 이걸 예정으로 해석해야 되는지 의무로 해야 되는지 가능으로 해야 되는지 운명으로 해야 되는지 의도로 해야 되는지 감이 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의무겠죠. 너는 해야 한다, 그 일을. Right now, 지금 당장. You are to do the work right now. 너는 지금 당장 그 일을 해야 한다. 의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Not a man was to be seen. 한 사람도 보여지지 않았다. 한 사람도 볼 수가 없었다. 자, 이 문장은 be to 용법 중에 가능을 나타냅니다. can에 해당되겠죠, 조동사. 그래서 not a man was to be seen. 한 사람도 보여지지 않았다. 한 사람도 볼 수가 없었다. She was never to return home. 그녀는 was never to return. 결코 돌아오지 않았다, 집으로. 이렇게도 해석될 수 있지만 비동사 플러스 to return이 사용됐습니다. 그러면 이게 be to 용법이구나. 아, 운명이네. 그녀는 결코 집으로 돌아오지 못할 운명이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해석을 하면 되겠죠. If you are to have good friends, you must be good. 자, 이걸 있는 그대로 그냥 해석해 보면 만약 당신이 좋은 친구들을 갖는다면 당신은 착해져야 한다. 좀 이상하죠, 해석이. 자, 그래서 여기서는 be to 용법 중에 뭐뭐 하려면 이런 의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if you are to have good friends가 만약 당신이 좋은 친구를 갖고자 한다면 you must be good. 당신은 착해져야 한다. 좋아져야 한다. 훌륭해져야 한다. 이런 뜻이겠죠.
자, 그래서 be to 용법 5가지 용법은 예정, 의무, 가능, 운명, 의도입니다. 자, 이걸 어떤 책에서는 이렇게 외우더라고요. 허정무 아시죠? 지금은 이제 축구 감독을 하시나요? 그래서 정무가 명의다. 이렇게. 정무가 명의.